Hi guys, I'm Ken. 안녕하세요, 곤세입니다. 구동사 정리 시간입니다. 오늘 저희가 정리할 구동사는요, stand입니다. 자, stand 하면 뭐죠? 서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죠. 이 stand와 다양한 전치사들이 결합을 해서 여러 가지 의미로 파생이 될 수가 있는데요. 하나하나 보시도록 하실게요. Stand up, stand up. 자, stand up. 어디서 많이 들어본 건데 너무나 쉬운 표현이죠. Stand up. 일어나세요. 이런 의미잖아요. 아, 선생님, 우리가 아무리 기초 영어지만 이게 너무한 거 아닙니까? 라고 생각하실 수 있을 텐데 stand up에서요. 자, stand up을 가지고 조금 더 또 다양한 표현이 하나가 있는데 뭐냐면 뭔가를 바람 맞힐 때 있잖아요. 그래서 소개팅을 나왔는데 누군가가 갑자기 예고도 없이 그냥 안 나타나 버렸어요. 그걸 바람 맞췄잖아요. 그래서 그녀가 저를 바람 맞췄어요. 이거 영어로 어떻게 할 것인가? She stood me up 이렇게 표현합니다. 어? Stand up이 나와요. 자, 서다라는 의미도 있지만 뭔가를 세워놓다라는 의미도 있거든요. 그래서 she stood me up. 그녀가 저를 세워놨어요. 멀뚱멀뚱. 그게 무슨 말이냐면 바람 맞췄다는 얘기죠. 그래서 stand up이 뭔가를 그냥 서다라는 의미도 있지만 뭔가를 세우다 이런 의미. 그래서 파생되면서 뭔가를 바람 맞추다까지 확장이 될 수가 있다는 거 꼭 기억하실게요. Stand out, stand out. 자, stand out이면 서 있는 건데 이제 바깥으로 서 있는 거예요. 그렇죠. 군중들이 많이 있는데 여기서 유난히도 확 튀는 사람들이 있어요. 뭔가 바깥으로 확 사람들 눈에 보이게끔 튀는 거죠. 그래서 뭔가 두드러지다 이런 의미로도 stand out, 바깥에 서 있는 거죠. 예를 들어서 어떤 여자가 너무 예쁩니다. 그래서 와, 그녀의 정말 아름다움이 두드러지네요. 그러면 her beauty will stand out. 그러면은 그녀의 아름다움이 정말 돋보일 거다라는 거죠. 두드러질 거다. 돋보일 거다. 밖으로 딱 그녀의 아름다움만 도드라게 딱 서 있는 거죠. 그래서 her beauty will stand out. 그녀의 아름다움이 돋보일 것입니다. Stand out. Stand aside. Stand aside입니다. 자, 여러분, aside 뭐죠? 옆으로란 얘기죠. 그래서 stand aside. 그러면은 옆으로 서세요. 이게 무슨 말일까요? 저리 비키세요라는 의미입니다. 우리가 막 굉장히 비싼 물건을 가지고 가거나 굉장히 떨어뜨리면 안 되는 정말 중요한 물건을 막 옮기고 있어요. 그럼 사람들이 막 길을 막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아, 좀 저리 비키세요. 좀 옆으로 좀 비켜서세요. 이런 말 많이 하잖아요. 이럴 때 어떻게 한다? Stand aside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Hey, stand aside. 좀 옆으로 좀 서 계세요 라는 걸 쓸 수가 있는 거죠. Stand aside. Stand for, stand for입니다. 자, 또 서 있는 건데요. For 하면은 어딘가를 향해서, 어딘가를 향해 서 있다라는 겁니다. 어딘가를 향해 딱 서 있어. 이게 뭐냐면 뭔가를 의미하다, 뭔가를 뭔가 나타내다. 그렇죠? 어떤 대상을 향해서 딱 서 있는 거예요. 어떤 그 대상을 향해서 표현하고 나타내고 의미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어 이런 표현을 많이 써요. 그게 어떤 의미가 있죠? 그러면은 What does it stand for? 그렇죠? 이게 무엇을 나타내는 거냐? 그것이 도대체 무엇을 의미하는 거냐? 무엇을 나타내는 거냐? What does it stand for? 그래서 나타내다, 의미하다 이런 의미로 쓸 수가 있다는 거. Stand back, stand back입니다. 자, 서 있는 건데 이번엔 어떻게 서 있는 거냐면 back, 뒤로 물러 서 있는 거예요. Stand back. 그렇죠. 굉장히 막 위험한 거를 하고 있을 때 막 이렇게 뭐 공연 같은 데서 차력쇼를 하거나 이러면 아, 좀 뒤로 물러나세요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이럴 때 많이 쓸 수가 있겠죠. Stand back. 뒤로 물러서세요 라고 쓸 수가 있다는 거죠. Stand back. 자, 오늘 이렇게 5가지 또 stand와 관련된 구동사 배워봤습니다. 이것도 일상에서 다 쓸 수 있는 표현이에요. 뭐 저리 비키세요. 좀 물러나세요. 어허. 꼭 기억하셨다가 활용해 보시기 바랄게요. Alright, thank you for watching. See you next time. Bye bye.